정광용입니다. 한밤에 이런 속보가 터집니다. 이건 정말로 큰 겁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서 이정근 관련해서는 가장 큰 건이 터지는 것 같은데, 일단 이정근의 핸드폰에서 모든 게 출발하죠. 삼만 건 가까운 녹음 파일이 있고, 그 중에 이천 건은 범죄 혐의가 짙은 그런 녹음 파일이고, 거기에서 이번에 송영길이와 그 인근 이십 명이 될지 사십 명이 될지 팔십 명이 될지 칠십칠 명은 거의 확정적인 것 같은데, 이 사람들 다 몽땅 검찰로 불려가야 되고 결국은 유죄 판결 다 나올 것 같은데, 여기에서 녹음 파일 외에 녹음 파일 외에 전달 과정이 세세하게 적힌, 자세하게 적힌 이른바 이정근 노트가 있다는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지금 현재 이정근은 협조적으로 바뀌었대요. 오빠 오빠 하다가 그냥 다시 이게 검찰한테 협조적으로 자기 살고 봐야 되겠다는 거겠죠. 그런데 이번 것이 얼마나 크냐면은 녹음 파일에 이어서 이 노트까지 확보되면은 핵폭탄급 판도라 상자가 하나 더 열립니다. 뭐냐? 지금까지 이정근이가 돈 주고 받았던 것 몽땅 다 하고, 그 다음에 송영길이하고 또 관련된 국회의원 한 십 명에서 이십 명 다 하고, 그것 말고도 또 노트가 있다면 기절초풍을 할 일입니다. 이정근 노트가 발견되면은 이거는 지금까지의, 물론 이재명 빼고 이재명 워낙 그런 거, 거도, 그 대단한 도둑이니까 그건 막 대도라 그러죠. 이재명 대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송영길이 인근으로 지금 이것이 퍼져 나가는데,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소속 의원들에게 돈봉투를 전달한 당사자로 지목된 이정근 사무부총장, 민주당 사무부총장, 여기에서 녹음 파일만 가지고 지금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깜짝깜짝 경기될 듯 놀랬는데, 검찰이 이정근 휴대전화에서 구천사백만 원이 뿌려진 정황이 담긴 녹음 파일을 확보한 데 이어서 이정근이 이 과정을 모두 세세하게 수첩에다가 꼼꼼하게 기록해뒀다는 관계자 진술을 확보했고, 지금 이제 사실 확인 중에 있다고 합니다. 검찰에서 나온 소식이고, 녹음 파일 속에서 거론된 당사자가 돈봉투는 통화한 사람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고 라고 해명들 하고 있는데, 윤관석 의원이나 이서, 이성만 의원이나 다 뭐 그렇게 해명하고 있는데, 그런데 녹음 파일 뿐일 때는 증거가 뭐 말하다가 그렇게 주고받았다 적당히 빠져나갈지도 몰라도 여기에서 수첩의 존재가 확인이 된다면 이것은 결정적인 단서가 되어버립니다. 증거물이 되어버리는 거죠. 수첩, 그 당시를 꼼꼼하게 기록한 수첩. 자, 현재 이정근 씨는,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은 검찰 수사에 협조적으로 바뀌면서 돈 전달 당시의 상황을 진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검찰한테 그동안은 부인하고 막 오리발 내고 하다가 이제는 오리발 거두고 부인도 거두고 꼼꼼하게 진술을 하고 있는데, 전당대회 직전에 돈을 받은 당사자로 지목되어 있는 민주당 국회의원과 당직자는 작게는 사십 명, 많게는 칠십칠 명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야, 정말 이 수첩까지 나와버리면은 이제는 민주당은 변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일종의 장부죠. 장부가 드러나는 건데, 특히 국회의원에게 돈이 전달될 때는 송영길의 보좌관이 삼백만 원이 든 봉투 스무 개를 만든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돈봉투 누가 만들었다고? 송영길 보좌관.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이 정도가 놀라운 건은 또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검찰은 녹음 파일에서, 다시 한번 녹음 파일에서 송영길이 돈 살포를 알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내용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파리에 있는 송영길 씨 지금 이거 방송 보고 있나요? 당신하고 이정근이하고 녹음이 된 거 아니면은 당신 이름이 들어가 있거나 어쨌든 송영길이가 직접 돈 살포를 알고 있었을, 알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내용을 검찰이 확인했다고 합니다. 어디서? 이정근 녹음 파일에서. 아, 녹음 파일 정말 온갖 걸 다 녹음해놨네. 그냥 싸그리 다 해놨네 그냥. 그러니까 이거 진짜 정순정님이 오빠야 같이 가자 했는데 이 오빠 같이 가 이러는 것 같아. 돈 살포를 송영길이가 모른다. 즉 밑에서 알아서 했고 이정근이가 내 저기 그 관리를 잘못해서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송영길이가 파리에서. 파리 하면 자꾸만 조국이 생각나. 파리 딱 때리자면 그것만 생각나는데, 여기서 송영길이가 어디까지 관여했는지를 검찰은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송영길이가 관여했다는 정황은 이미 포착했고 어디까지냐? 요걸 지금 누구한테 물어보겠습니까? 깜빵에 있는 이정근이를 조사실로 불러가 물어보고 있는 거지 뭘. 프랑스에 있는 송영길이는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이 개인적인 일탈을 한 것이다. 개인적인 일탈이었다라고 하는데 개인적인 일탈 좋아하네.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송영길이가 관여한 정황을 검찰이 잡았다 이겁니다. 어디서? 녹음 파일에서. 거기다가 이정근이가 진술을 쏠쏠쏠쏠 다 하고 있어. 술술 솔솔 다 하고 있으니, 자, 이게 녹음 파일 있어. 그 다음에 이정근 노트가 있어. 그 다음에 이정근이가 진술까지 다 하고 있어. 이거는 소위 말하는 확실히 움직일 수 없는 증거가 다 확보된 겁니다. 아, 세상에. 이 며칠 만에 송영길이 밑천이 드러나 버리네. 그냥 좀 며칠 걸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자, 지금 이렇게 되면 <laughs> 전부 다 지금 오빠야 같이 가자 <laughs> 이런 댓글을 달고 계신데 정말로 오빠님들 다 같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래 이게 검찰 수사가 항상 그렇는데 법정에 갈 때를 대비하는 거 아닙니까? 법정에 가면은 이 사람들이 오리발을 내는 게 지금 이제 대장동 재판 보면 다 보이시죠? 아니다, 나는 그런 적, 그런 얘기 한 적 없다 하면은 제삼자 전언 방식은 법정에서 잘 채택되기 힘듭니다. 제삼자 전언 방식은 뭐냐? 당사자는 빠지고 다른 사람끼리 이야기하는 것을 녹음했을 때 그건 제삼자 전언이라고 해요. 제삼자 전언이 아닌 거죠. 이거는 이정근이 목소리가 뚝 들어가 있으니까, 이정근이랑 통화했으니까 이정근이 목소리가 들어가 있는 것은 물론이고 노트까지 있다. 이 노트는요, 법정 증거물로 굉장히 잘 채택이 됩니다. 노트가 있다는 것은 그 당시를 기록을 한 거니까. 그리고 돈 전달 당사자 이름이 다 들어가 있다. 이게 노트 속에 뭐가 있다? 돈을 전달한 사람, 돈을 전달받은 사람, 돈을 봉투에 넣은 사람. 아니, 송영길이 보좌관이 돈을 봉투에 넣어가 봉투를 만들었대잖아. 스무 개를 삼백만 원씩 넣어가지고 만든 사람이 바로 송영길이 보좌관이고, 송영길이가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정황까지도 녹음기 안에 있고, 녹음 테이프 안에 있고, 정황이 송영길이가 알고 있는 게 녹음 테이프가 있나 봐. 이것도 곧 내일 모레 공개될 거야. 그러면 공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정근이가 또 협조해, 이 수사에. 이정근이가 그동안 오빠들한테 돈을 실컷 받아서 지금 오빠들을 다 불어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빠가 몇 명인지 모르. 아까 나왔던 친구가 뭐 녹음 보셨잖아요. 형 나오죠. 그 다음에 형님 나오죠. 오빠 나오죠. 안 사람 나오죠. 언니만 안 나왔어. 언니 어디 있을까? 언니도 있을 텐데. 언니 빼고 다 나왔어. 자, 지금 이게 지금 진짜 이 저기 댓글 달아주신 분이 오빠 같이 가 하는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오빠들 싹 전부 줄 서. 지금 오빠들 싹 줄 서 가지고 검찰청 앞으로 뭐라 그래야 됩니까? 돌격 앞으로 해야 됩니까? 검찰청 앞으로 전부 달려가 선착순. 야, 진짜 한밤에 이런 속보가 들어와가지고 잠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뛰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만듭니다. 언니 또 나오겠죠. 언니가 없을 리가 있나? 언니도 있겠지. 언니 뭐 오빠, 그 다음에 나중에 아빠 안 나올는지 몰라. 아빠도 나올, 아빠는 아닌가? 아빠는 아닐 거야. 어, 뭐 어, 현재까지는 오빠, 오빠. 그 저기 심지어는 아까 어디까지 오빠라고? 저기 아까 제가 또 다른 오빠를 또 말씀드렸죠. 법원 판결문에도 오빠가 나와. 이정근이 일 심 사 년 육 개월 받았잖아요. 그 판결문에도 오빠가 나와. 그러니까 온 동네가 다 오빠인데, 아, 여기 이제 언니 구색을 맞춰놓으면 언니도 좀 이따 나올 거야. 안 나오면 실망인데. 언니 빼고는 다 나왔어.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까지는. 자, 지금 동생도 나오겠죠. <laughs> 동, 동생은 모르겠. 돈을 받아가려면은 오빠는 돼야 돈을 받아가는 것 같아. 그러고 <laughs> 아빠는 이재명. 오가야님이 아빠는 이재명. 아, 삼촌도 나온다. 삼촌. 이게 삼촌 나야 되겠지. 삼촌. 자기, <laughs> 자, 자기까지 주명성님 자기도. 아, 아, 댓글 쓰시는 분들 천재들이 많아. 박영선 오빠, 박, <laughs> 도쿄 박. 아, 저기 어쨌든 아, 정말 핵폭탄이 또 있었네. 정말 핵폭탄 또 있었어. 이정근 노트 이거는 못 뺍니다. 빼박, 빼박입니다. 지금 이제 노트를 확보한 것은 아니고 확, 노트가 있는 것으로 진술을 확보했다. 노, 노트가 있다고 이정근이 제가 진술을 한 거예요. 한 것 같아요. 이정근이 지금 검찰한테 사정없이 오빠, 아, 검찰한테 오빠는 아니지. 그 진술을 협조적으로 하고 있는데, 네. 자, 지금 이제 너무 큰 충격입니다. 자, 지금 이제 또 다른 핵폭탄 노트가 있다면 이거 진짜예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로 전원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뭐 저기 일단 재판 받고 벌금 떨어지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돈을 돌린 사람 측 그쪽에서는 이거 못 뺍니다. 돈을 돌린 데 가담한 사람. 그리고 받아간 사람이 삼백만 원 이상, 삼백만 원쯤 되면은 구속까지도 갈 수 있을 겁니다. 박희태가 옛날에 팔 개월 징역에 이 년 육 개월 집행유예 나는데 그때 박희태 국회 사무총장이죠. 그때가 총액이 삼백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구천사백이에요. 박희태 때보다 서른한 배가 더 많은 그런 상황이라서 실형으로 갑니다. 돈 뿌린 사람. 송영길도 아마 판결 받아가 유죄 나오면 실형으로, 실형으로 갈 거고, 송영길이가 지금까지 오리발 낸 거는 이제부터 다 소용없습니다. 노트까지 나오면. 자, 송영길이가 지금 뭐 저기 이정근의 일탈이라고 이야기했던 부분, 이제 내일 아침에 송영길이 답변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송영길이가 지금 파리에서 귀국 못하는 거 아닌가, 안 되면 범죄인 인도 조약으로 가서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선까지도 생각할 그런 단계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